안녕하세요. 완벽한 차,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퍼펙트 중고차의 주석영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경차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중형 세단 차량 저희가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오늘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SE 모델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가 준비한 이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은 이 차량, 경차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중형 세단 차량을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840만원, 840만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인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SE 모델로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로는 약 12만 킬로 주행했으며 사고 유무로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이 차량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색상으로는 차량과 아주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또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본넷과 앞 범퍼 쪽 작은 기스나 스톤 칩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옆쪽 헤드라이트 쪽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일절 없이 관리가 잘 된 상태이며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LED 미등과 LED 비상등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보시게 되면 SM 마크와 그릴 또한 크롬 몰딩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크롬 몰딩 또한 깨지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앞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앞 타이어 트레드 약 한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휠 기스 또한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도장 상태 살펴보자면 앞 휀다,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역시 한번 살펴보자면 뒷타이어 역시 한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기스 또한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도장 상태 한번 살펴보자면 뒤 트렁크와 뒤 범퍼 어느 정도 생활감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옆쪽 리어 램프 쪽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일절 없이 관리가 잘 된 상태이며 LED rear 램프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기까지 아주 완벽하게 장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 차량 트렁크 실내 공간 중형 세단에 걸맞게 비교적 널찍한 크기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오염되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운전석 못지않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앞 타이어와 뒤 타이어 역시 약 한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기스 또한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SM6 차량의 실외관 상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경차 금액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아주 완벽한 컨디션과 멋진 디자인까지 갖춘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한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로 이동해 실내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실내에 탑승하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자면 가죽 시트 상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로 이동해 실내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엔진 시동을 걸기 위해 실내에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엔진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인 만큼 아주 정숙한 실내 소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일 먼저 제 눈앞에 바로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 말씀해드리자면 대시보드 상태 오염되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제 앞쪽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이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6,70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제 바로 앞에 있는 가죽 핸들 상태 말씀해드리자면 가죽 핸들 상태 오염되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핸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오른쪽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음향 조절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르노 삼성만의 추가 옵션의 S링크 옵션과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나오는 선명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오토 홀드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주 완벽하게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제가 뒷좌석으로 이동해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탑승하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자면 가죽 시트 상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뒷좌석으로 탑승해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으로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뒷좌석 공간 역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널찍한 크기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어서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 보시게 되면 5단 송풍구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천장 상태 영상으로 바로 한번 확인해보자면 천장 상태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다음으로는 밖으로 나가 이 차량의 엔진 소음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밖으로 나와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엔진 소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영상으로 들으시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인 만큼 비교적 정숙한 엔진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관리가 잘 된 차량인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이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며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SE 등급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로는 약 12만 킬로 주행했으며 사고 유무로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SM6 차량의 실내와 실외 전반적인 컨디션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중형 세단 차량, 거기다가 S링크 등 풍부한 옵션까지 갖춘 이 차량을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840만원, 840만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퍼펙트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네이버에 퍼펙트 중고차를 검색해 보시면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 중이니 또한 연락 주신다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완벽한 차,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퍼펙트 중고차의 조석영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